안녕하세요, 제주소라입니다. 오늘은 팝핑보바, 콜라볼, 네모스낵 먹방을 해볼 건데요. 콜라볼과 네모스낵은 친구에게 생일 선물로 받은 거고요. 팝핑보바는 편의점에서 샀어요. 우선 콜라볼을 먹어볼게요. 이렇게 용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당기고 이거를 놓으면 컥 날라가. 여기서 잠깐만.
아니, 안 내려와?
응, 얘가 여기로 딱 와야 되는데.
안 들어와야 되는데.
얘가 여기로 와야 돼요. 이 방아쇠를 누르면 콜라볼이 이렇게 나와요. 한번 먹어볼게요. 콜라볼이라서 콜라 맛이 나요. 콜라볼이 너무 작아서 한꺼번에 여러 개를 먹어야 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네모스낵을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먹는 색종이처럼 얇아요. 그러면 조금 뜯어서 먹어볼게요. 여기도 적혀있는데 맛은 불고기 맛이 나요. 식감은 쫄깃쫄깃하고요. 쥐포처럼 뜯어먹는 재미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팝핑보바를 먹어볼게요. 개구리알처럼 생겼어요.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씹을 때 입안에서 톡톡 터져요. 팝핑보바는 망고맛, 리치맛, 딸기맛이 있는데 저는 리치맛을 샀어요. 편의점에 리치맛밖에 없었어요. 국물도 한번 마셔볼게요. 국물이 끝내줘요. 오늘은 콜라볼과 네모스낵, 팝핑보바를 먹어보았습니다. 콜라볼은 너무 작아서 아쉬웠고요. 네모스낵은 쫄깃쫄깃해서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어요. 팝핑보바는 입안에서 톡톡 터져서 먹는 재미를 느낄 수 있었어요. 지금까지 소라먹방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Loo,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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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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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